50년을 기다렸습니다. 1973년 20살 영순. 가난한 남자 봉수와 사랑에 빠졌죠. 하지만 집안의 반대로 눈물의 이별. 영순은 다른 남자와 결혼. 봉수도 가정을 꾸렸습니다. 50년이 흘렀습니다. 각자의 배우자는 세상을 떠났고 2024년 어느 날 마트에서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. 영순이 맞지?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74세와 76세의 로맨스. 주변의 시선은 차갑지만 두 사람은 당당합니다. 지금이라도 행복하고 싶어요. 사랑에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. 감동 실화 풀버전은 프로필 링크 클릭. 좋아요, 구독.